자, 이번에는 이십 강 빈칸 추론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추론이라고 나와 있긴 하지만 A, B 보시면 아시겠죠? 연결어 문제입니다. 연결어 문제는 사실상 수능 문제에서는 요즘 많이 나오는 유형은 아니에요. 이 년 전부터 어, 실제 수능과 평가원 문제에서는 연결어 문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수능이라고 하는 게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일단은 빈칸 추론 순수하게 빈칸 추론만 나오는 추세가 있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 연결어가 나오길 확률은 굉장히 낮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그도 혹시 모르기 때문에 연결어 문제는 일단 여러분들이 기출문제 등을 통해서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다행히도 연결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맞출 수 있는 문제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패션과 사회적인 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바뀝니다. 어, 보통 미국과 관련된 글에서는요, 많이 바뀐다. 이 변화라는 게 굉장히 많이 나와요. 자, 이십 세기의 사분의 삼 정도 내내, 한 칠십오 년, 칠십오 년이라는 기간 내내 미국에 있어서의 통나무집, 그리고, 어, 노르웨이에서와 마찬가지로 이 미국에서의 통나무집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생각되었느냐? 러프, 대충 지어진 거예요. 그리고 원시적이며 계급이 낮은 사람들이 쓰는 주택이라고 생각이 된 겁니다. 즉, 이십 세기에서 한 칠십오 년 정도는 이 통나무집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어, 경제적으로는 나은 상황을 보여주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됐죠? 자, 이런 결과적으로 이 비마개 판자라고 하는 게 널리 사용됩니다. 왜 사용됐냐 봤더니 이 초기에 이런 통나무 구조물을 가리기 위해서 비마개 판자 등이 사용됐어요. 왜냐하면 이제 낮은 계급을 나타내는 상징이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집에서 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 싫어서 이렇게 막아놨던 게 되겠죠. 그런 다음에 A라는 연결어가 나오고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가 어땠어요? Prosperous, 굉장히 번영됐던, 물질적으로 번영됐던 시대죠. 물질적으로 번영됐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그 다음에 when이 나옵니다. 이 육십 년대에 대한 설명이 바로 나와지겠죠. 관계 부사로 쓰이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요, 어떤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어디에 대해서? 현재 상태. 현재 상태라고 하는 건 현재의 신분, 어떤 경제적인 위치를 나타내야 되겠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현재 상태에 대한 도전을 추구하려고 했었던 이 번영의 천구백육십 년대에 패션은 바뀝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압력이라고 하는 것도 완화가 되기 시작해요. 자, 앞에 있는 문장과 비교했을 때 앞에는 분명히 낮은 지위를 나타내는 통나무집을 가리려 했습니다. 그런데 A라고 하는 연결 뒤에는요, 패션이 바뀌고 사회적인 압박이 완화됐다는 게 나와요. 분위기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분위기 전환을 나타내는 유명한 역접 관계, 아, 역접 연결어 however가 등장하면 되겠죠. 자, 이러한 도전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런 사람들을 촉진시킵니다. 뭐 하라고 부추기는 거죠. 어떤 사람인가 봤더니 wished요. 굉장히 바랬던 사람입니다. 자, 첫 번째 뭘 바랬느냐? 자, 어떤 변화를, 어떤 패션을 바꾸려는 데 있어서 성공을 원했던 사람이에요. 두 번째, 숨겨진 이 통나무 구조물을 추구했었던 사람입니다.
세 번째, 외장용 자재를 제거하려고 했던 사람이에요. 네 번째, 만족감을 표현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뭐에 대한 만족감인가 봤더니 어, 시각적인 확인에 대한 만족감이죠. 무엇을 확인합니까? 그들의 유산을, 유산에 대한 사회적인 재발견에 관련된 그들의 시각적인 확인에 대한 만족감을 표현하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즉 뭡니까? 이전에는 이 통나무집이라는 게 미국의 유산이긴 한데 낮은 계급을 나타냈던 존재감이 있었죠. 근데 이게 시대가 바뀌면서 원래 미국의 나라 자체가 역사를 굉장히 소중히 여기잖아요. 뭔가 특이한 게 있으면 이거를 굉장히 과장하고 뭔가 이렇게 확대해서 자기의 짧은 역사를 메꾸려고 하는데 여기서 쓰였던 통나무집도 이러한 도구가 돼서 우리도 이런 역사가 있었다라는 걸 알려주기 위한 도구로 쓰이는 거죠. 그래서 이랬었던 사람들을요, 음, 추구, 어, 이렇게 이런 하라고 이렇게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시킨 거죠. 어, 촉진을 시킨 겁니다. 이렇게 한번 해봐라고 사람들로 하여금 유도를 하게 됩니다. 자, 재유행이 됐다는 얘기가 되겠어요. 자, 말할 필요도 없이 이러한 것들은 물론 널리 추구됐던 혁신은 아니에요. 즉 뭐냐면 이 통나무집을 모든 사람들이 추구할 만한 확대적인 유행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특정 계급에 해당만 하는 사람들만 통나무집을 선호했다는 건데 바로 뒤에 설명이 나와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 퍼진 혁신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부유했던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혁신을 추구하게 된 겁니다. 특히 어떤 요구로 인해 추구하게 되었느냐? 그들의 어떤 지위를 사회적인 리더로서 유지하려고 했었던 요구에 힘입어 그들의 어떤 혁신을 추구하려고 했었던 것들을 부유한 사람들은 추구하려고 한 겁니다. 즉 리더니까 사실은 역사를 유지하고 이렇게 널리 퍼뜨릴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낸 게 아, 통나무집 우리가 지켜야 될 유산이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자, B랑 연결어가 나오고요. 통나무집이라고 하는 것들은 그들의 위치를 다시 발휘하게 만듭니다. reassert 하면 주장하다라는 의미가 있긴 하지만 여기서는 다시 발휘하다 혹은 다시 분명히 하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자, 미국의 아이콘으로서의 그들의 위치를요 다시 발휘하게 되었습니다. 뭐에 상관없이요? 인종적인 배경에 상관없이. 무엇에 대한 인종적인 배경입니까? 이 통나무를 처음에 만들었던 사람들의 인종적인 배경에 상관없이 통나무 집은 미국의 아이콘으로서의 그들의 위치를요 다시 확고하게 되었다. 즉 통나무집 하면 미국의 어떤 대표적인 주택이었는데 낮은 계급의 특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리려고 했다가 부유한 사람들을 어떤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지켜야 될 유산이라는 의미를 갖고 어떤 부유한 사람들에게 있어 일종의 그들의 사회적인 리더로서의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도구로서 사용되게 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B 같은 경우는 당연히 어떻게 나와요? 앞에는 통나무집의 재유행이라는 상황이 나오고요. 그거에 대한 결과로서 등장하게 되겠죠. 따라서 B는요, as a result라고 하는 연결어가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이십 강의 삼 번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일단 글의 순서라던가 문장 삽입으로 충분히 출제가 가능합니다. 미국의 어떤 문화에 대한 설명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리고 독해 자체가 그렇게 평이하지만은 않아요. 그 단어 자체는 굉장히 쉬운데 문장 하나하나가 조금 길기 때문에 조금 아주 어려운 정도는 아니긴 하지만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어, 눈여겨볼 만한 지문인 것 같습니다.